안녕하세요, 무진공방입니다. 크롬하츠 팔찌 은세척제에 담그지 말라고 많이 설명하지만 제 영상을 다 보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생각보다 은세척제나 그리고 인터넷에 제공되는 실버 제품 깨끗하게 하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크롬하츠 주얼리는 검정색 유화 입힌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흑과 백이 이렇게 나뉘어지는 건데요. 정말 깔끔하게 빠졌어요. 이렇게 지금 깨끗하게 해드린다고 아마 할 거라고 이렇게 하셨을 건데요. 유화가 다 빠져서 다시 이제 유화 작업하고 폴리싱 작업할 건데요. 이렇게 크롬하츠는 <laughs> 진짜예요. 이렇게 검정 유화가 아니면 그냥 일반 그냥 팔찌 같아요. 브랜드의 가치가 약간 떨어지죠. 그래서 아예 차라리 진하게 변색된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요번에 유화 다시 입히면서 폴리싱 작업도 하면 그동안의 생활 스크래치 이런 것도 깨끗하게 제거되니까요. 그렇게 마음 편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메모를 해서 보내주셨는데 저는 메모 보기 전에 우리 고객님이 이 지금 잠금장치, 집게형 잠금장치가 좀 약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직업도 보니 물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이라서 제가 이제 착용하시면서 주의사항 같은 거 설명드렸거든요. 이렇게 집게 형태의 잠금장치는 안쪽에 이렇게 공간이 미세하지만 공간이 있어요. 그 공간에 이렇게 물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물이 고여 있게 되면 안쪽에 스프링이 부식이 되면서 부러지게 돼요. 그렇게 되면 이제 다시 수리를 하셔야 되는데 정말 물을 많이 사용하시고 땀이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드라이어로 바짝 말려주시면 좋아요. 정말 직업상 그렇게 물을 많이 만지시는 분들이라면 머리 감고 나서 <laughs> 손에 차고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바닥에 놓고 이 부분을 드라이어로 바짝 말려주세요. 드라이어로 바짝 말리시면 이 은이기 때문에 금속이 또 되게 뜨거워요. 바로 만지시면 화상 위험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네, 그런 것도 설명해 드리고 직접 전화 통화로 설명해 드리면 고객님들 그런 거 주의사항 알게 되니까 괜찮을 겁니다. 앞으로는. 네, 유화하고 폴리싱 작업한 다음에 다시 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무진공방입니다. 크롬하츠 팔찌 저희가 유화하고 폴리싱 하려면 항상 실버 본연의 컬러로 이렇게 복원을 먼저 시켜야 돼요.
이제 원래 초기화를 시키면 요렇게 은세척제에 담갔을 때보다 더 깔끔하게 이렇게 초기화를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지 유화 색깔이 가장 예쁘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 유화 입히고 폴리싱 하면서 그 크롬하츠의 본연의 느낌으로 살릴 수 있습니다. 중간 과정 오늘은 한번 찍어봤습니다. 무진공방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진공방입니다. 크롬하츠 팔찌 은세척제에 담궜던 거 <laughs> 깨끗했던 거요. 이렇게 깔끔하게 그리고 크롬하츠답게 이렇게 수리됐습니다. 한번 제가 말 많이 안하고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완전히 실버 초기화를 시켜야지 이렇게 검정색 유화 그 색깔이 정말 예쁘게 잘 나오고요. 이렇게 링크 문양마다 유화 넣고 이렇게 민자 링크 부분은 생활 스크래치까지도 깔끔하게 다 폴리싱 되었어요. 이렇게 이쁘죠? 크롬하츠는 이런 겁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수리해 드렸는데 이제 고객님이 매일 착용하시면 괜찮고요. 매일 착용하시면 괜찮고, 우리 고객님은 직업상 물이 많이 닿는 직업이라고 해서 여기 드라이어로 바짝 말려서 안쪽에 스프링 부분 고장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씀드렸고요. 스프링이 좀 헐거워졌다라고 하시지만 아직 고장난 게 아니기 때문에 고장나면 고치라고 설명드렸고요. 만약에 이제 이 팔찌들을 오랫동안 착용 안 할 때 뭐 일주일 이상 착용하지 않겠다 그러면 깨끗이 닦으세요. 폴리싱 천 이용하지 마시고 그냥 부드러운 천 아니면 그냥 마른 티슈 있죠? 부드러운 티슈로 이렇게 깨끗이 닦아 주시면 돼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죠? 이렇게 깨끗이 닦아서 그냥 보관하시면 안 돼요. 비닐 지퍼백에 밀봉 보관하시면 변색이 그렇게 쉽게 되지 않아요. 집안 환경마다 뭐 아이가 있어서 가습기를 많이 튼다면 습도가 높으면 얘네들이 변색이 빠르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주의사항 알려드렸고요. 은세척제에 담그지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무진공방입니다.